진주야.
변하지 않는 진한 그리움. 응답하라 1988.
아, 그리고 조금 전에 들어온 소식이 있어요. 최태 6단이 드디어 IQ 160의 중국 선수 물리치고 멋지게 첫 승 거뒀다는 소식입니다. 박수! <laughs> 이야, 대단하죠? 중국 상하이에서 혼자 외로운 싸움에 승리를 거둔 최택 6단에게 그런 아주 특별한 어떤 날이 되기를 바라면서 어떤 날에 그런 날에는 듣겠습니다.
아이, 이불 좀 줘. 야야, 덕선이 좀 덮을 거 줘. 알았어, 알았어.
햇살이 아프도록 따가운 날에는 비가 끝도 없이 쏟아지는 날에는 휘날리는 깃발처럼 기쁜 날에는 떠나가는 기차처럼 서글픈 날에는 난 거기에 가지.
야야야, 아, 좀. 알아서 덮어라. 야야야, 좀 가만히.
파란 하늘이 열린 곳 태양이 기우는 저 언덕 너머로.
즐거움의 시작. Contents Trend Leader, tvN.